안녕하십니까. 올바르게 차량을 판매하는 올바른 중고차의 황의진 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조금 작은 차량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수입차 중에 작은 차량 미니쿠퍼 차량입니다. 자, 미니쿠퍼 3도어 차량이고요. 옵션은 그래도 뭐 중상 정도 되는 트림의 차량입니다. 자, 베이지색에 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있는 이 차량 수입차 중에서 그래도 인기가 많은 차인데요. 금액이 상당히 좋습니다. 뭐 이제 경차 금액, 아반떼 금액 정도에 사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어떤 특징들이 있고 지금 현재 상태는 어떤지 실내 실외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니쿠퍼 디젤 3도어 차량입니다. 자, 53 뭐에 0165, 제가 매입한 실차주 실매물임을 약속드립니다. 자, 가장 많이 나가는 색상의 차량인데요. 자, 어떠신가요? 자, 베이지색 색상에 자, 검정색 루프가 있는 투톤 컬러의 차량입니다. 자, 루프 쪽엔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도 장착이 된, 추가적으로 옵션이 추가된 그런 차량인데요. 자, 이 차량은 2016년식 2015년 12월 31일 등록 차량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94,000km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외관 컨디션 한번 계속 보겠습니다. 자, 외관 뭐 큰 특이사항은 없고 타이어 상태 한 60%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요 색깔 어떠신가요? 요거 뭐 여성 고객님들 혼자 타시는 분들도 괜찮으실 것 같고, 혼자 뭐 시장을 간다거나 뭐 이런 분들, 그리고 출퇴근을 하신다거나 이런 분들한테 적합하지 않을까 생각되는 차량입니다. 차량 크기가 많이 큰 차량은 아닙니다. 크기가 좀 작아서 경제적인 면에서 상당히 연비가 좋은 차량입니다. 자, 디젤 연료이기 때문에 이 뭐 주행거리 한 20km 내외 정도 나오는 상당히 주행거리가 높은 경제성이 높은 차량인데요. 자, 색깔도 예쁘고 지금 관리 상태도 좋아서 영상 지금 담고 있는데 차량 어떠신지 같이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 지금 이제 보시면은요, 이 차량은 주요 골격 사고는 없지만 요 도어가 교환이 된 차량이고요. 지금 조수석 도어, 그리고 여기 뭐 휀다가 크진 않아요. 요 휀다 이렇게 두 장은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요거 단순 교환이기 때문에 성능 점검지상 무사고로 들어가는 거고요. 무사고에 교체는 있는 차량입니다. 엔진 뭐 이런 데는 전혀 문제 없는 차량이니까 염려 안 하셔도 됩니다. 주행 컨디션 상당히 좋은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미드 등급 차량인데요. 미드 등급이라고 하면 이따가 옵션상 살펴볼 텐데 옵션 상당히 준수하게 상당히 풍부하게 들어간 차량입니다. 자, 제가 이 차량 저도 뭐 많이 접하는 차량은 아니지만 차가 너무 예쁘고 또 실내 옵션도 좋아서 이 정도면은 그래도 무난하게 타실 것 같아서 지금 영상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이 차량 실내 기능들은 어떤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니쿠퍼 디젤 차량 미드 등급 차량입니다. 이제 주행거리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94,106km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2016년식 2015년 12월 31일 등록한 2016년식 미니쿠퍼 미드 등급 차량 94,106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옵션들 살펴보면은요, 보이시죠? 접이식 사이드 미러 보여지고 있고요. 핸들 부분, 핸들 컨디션, 핸들 까짐이나 뭐 이런 거 없이 깨끗한 핸들 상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 크루즈 컨트롤 보이시죠? 네, 크루즈 컨트롤이 있는 차량이고, 이 차량 비주얼 부스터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모니터가 이렇게 있기 때문에 후방 카메라까지도 이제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자, 후방 카메라 화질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화질 상당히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이제 기능들은 요 메뉴 버튼 보이시죠? 이렇게 자, 메뉴 버튼 있는데요. 요 메뉴 버튼을 누르시면은 자, 뭐 멀티미디어, 뭐 라디오, 이렇게 라디오, 뭐 이제 설정, 차량 정보, 차량 정보는 이제 자동차 상태 등을 나타내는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 이제 확인되실 수 있고, 뭐 블루투스 전화 연결 이런 것들을 하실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는 뭐 그런 기본적인 기능이 다 탑재된 그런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요 스타트 버튼이 요거예요. 뭐 버튼 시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요 버튼 시동 버튼이 여기 들어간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저기 키가 이제 두 개 있습니다. 키는 두 개 있는데 이렇게 생겼어요. 동그랗게. 키도 좀 앙증맞고 좀 예쁘게 생겼는데요. 자, 혼자 뭐 타신다거나 한 번쯤은 뭐 이런 차를 타시기를 좀 생각했던 분들한테는 꼭 한번 실천해 보시기를 권장드립니다. 뭐 자기 만족에 타는 건데요. 이 차량 아반떼 금액입니다. 자, 아반떼 금액에 이제 타실 수 있는 수입 소형 차량인데요. 자, 어떠신가요? 상당히 예쁘죠. 자, 가죽 시트들도 상당히 좋고요. 네, 시트 상태도 너무 좋습니다. 자, 조수석도 시트 상태 좋고 운전석도 좋습니다. 자, 기본적인 옵션 다 들어가 있고, 자, 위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썬루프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썬루프 한번 작동해 볼게요. 요 버튼 있죠? 요 버튼은 이제 썬루프 작동하면 되는데요. 지금 뭐 버튼적으로다가 안 되는 부분 전혀 없습니다. 썬루프 잘 열리고 있고요. 잘 닫히고 있습니다. 자, 개방감 있는 썬루프가 장착이 된 차량이고, 이 차량 요 이제 다시방이라고 하죠. 다시방을 열면은 이 부분에 이제 USB도 이 부분 통해서 이제 USB도 이렇게 넣으실 수가 있고요. 저 안쪽에 보면 저기 하이패스 카드를 장착하는 그 하이패스가 요 실내 요 다시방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하이패스 카드 기능 외부에 이제 설치하시는 게 아니고 요 다시방 안쪽으로 그냥 설치만 하면 되니까는요. 카드만 꽂으시면 되는, 네, 하이패스 카드가 하이패스 단말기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어떠신가요?
뭐 차량 컨디션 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깨끗하고 주행 컨디션도 좋고 연비가 상당히 좋죠. 디젤이기 때문에 한 20km씩은 뭐 너끈히 나오는 정말로 연비 좋은 경제적인 차량입니다. 자, 뭐 출퇴근을 하신다거나 뭐 혼자 뭐 차량을 많이 이용하시지 않는 분들한테도 권장을 드리고요. 패밀리카보다는 이제 혼자 또는 둘이서 이제 타시기에 상당히 적합한 3도어 차량입니다. 뭐 뒷좌석 타실 수는 있어요. 타실 수는 있는데 뒷자리는 조금 뭐 좁지 않을까. 어른 성인이 타시기에는 조금 좁을 수 있고요. 뭐 아이들하고 뭐 타시기에는 그래도 괜찮은 그런 차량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어떠신가요? 자, 미니쿠퍼 D 미드 등급 차량입니다. 이 차량 뭐 전체적으로다가 제가 실내도 한번 보여드렸고 외부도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가격적인 면에서 상당히 메리트가 있고요. 그리고 한 번 정도는 이 차량 타고 보고 싶다, 이런 분들한테 꼭 한번 추천드릴 만한 차량입니다. 자, 금액이 높지 않으니까 뭐 한 번 정도는 타보실 수 있는 차량이지 않을까 생각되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단순 교환이 있기 때문에 다른 차들보다 한 200만원 정도 가격 저렴할 거라고 이제 생각이 됩니다. 자, 얼마에 판매가 되는지 판매 금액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미니쿠퍼 디젤 차량입니다. 이 차량 제가 트렁크를 안 보여드린 것 같아서 트렁크까지 공개를 하고 가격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쿠퍼 디젤 등급 차량이고요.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트렁크가 아주 큰 공간은 아니고 이렇게 이 정도 되는 트렁크 공간 보여지고요. 또 트렁크를 넓게 사용하시고 싶으시면은 자, 이렇게 의자를 다 접으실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다 접으실 수가 있는데 이쪽도 다 접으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사용을 하시면 되는 미니쿠퍼 디젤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이제 판매 금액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는 뭐 경차 정도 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경차보다 조금 더 넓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미니쿠퍼 디젤 차량 같이 보셨습니다. 자, 미드 등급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 2장 있고 그 외 특이사항 전혀 있지 않은 차량입니다. 자, 현재 운행 컨디션 상당히 좋은 차량인데요. 자, 한 번 정도는 이 차량 타보고 싶다 또는 구입을 고려하셨던 분들한테 용기 내서 구입하시라고 영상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가격이 비싸지 않습니다. 자, 저렴한 금액에 타실 수 있는 수입 소형 차량인데요. 나 홀로 탄다거나 뭐 두 분이서 타시기에는 정말로 충분한 그런 차량이 아닐까 생각되는 차량이고요. 자, 디젤 연료이기 때문에 주행거리, 연비 또한 너무 높은 차량입니다. 자, 경제적인 면에서도 높은 점수를 줄 수 있는 이 미니쿠퍼 차량 판매 금액은요 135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016년식 94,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정말 자신 있는 차량입니다. 자, 베이지색 색상에 옵션도 풍부한 차량인데요. 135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로 인한 비대면 거래, 탁송 거래 다 가능합니다. 자, 이 차량 외에도 뭐 다른 수입차도 또는 우리나라 이제 소형 차량들도 많이 있으시니까 차량 관련해서 궁금하신 부분 상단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친절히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올바르게 차량을 판매하는 올바른 중고차의 황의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